진짜 어마어마하네. 이렇게까지 날뛰는 랜드브레이커는 보기 드문데.
본크러셔 집단은 랜드브레이커 3대 집단 중에서도 폭력을 최고로 숭배하는 집단이거든. SOW의 정보에 따르면 이들은 최근 몇 달 사이에 갑자기 내부 싸움을 멈추고 작은 조직들을 연속적으로 습격했다고 해. 더 자세한 정보는 아직 얻지 못했어. 하지만 확실한 건 새롭게 모습을 드러낸 어떤 리더가 본크러셔 집단을 하나로 통합했다는 거지.
지원해줄게. 올려 준비됐어. 바로 지금이야. 날 믿어. 여기까지야. 좌표 소멸. 권한 세븐.
와봐 이 망할 놈들아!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한 발짝이라도 물러서면 더는 공단 사람이 아니다!
공단 직원이야. 빨리 가서 구하자.
뭔가 수상.
전투 시작. 다들 자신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이건 어때? 헬리카 모두 날려버리겠어.
모두 날려버리겠어.
지지 않겠어. 연속 공격.
괜찮아요. 고작 몇몇 랜드브레이커 놈들한테 당할 정도는 아니에요. 잠깐. 엔드필드에서 오신 분들이시군요. 아, 잘 됐네요. 안 그래도 당신들 기지로 앵커가 떨어지는 걸 보고 지원하러 갈까 생각하던 참이었거든요. 아겔로스랑 랜드브레이커가 끊임없이 몰려들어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어요. 벽을 부수고 창문을 박살내며 밀고 들어오는 통에 저희는 싸우면서 조금씩 후퇴하는 수밖에는 없었죠. 아무튼 정말 감사해요. 전 일단 여기 시설부터 수리해놓고 다시 그 강도 녀석들을 혼내주러 돌아가야겠어요. 아, 그리고 혹시 이동하시는 중에 엘라피아랑 포르테를 보신다면 꼭 장비를 챙겨와 달라고 말을 좀 전해주세요. 그럼 전 먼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무슨 소리지?
구조에 방해되는 건 다 치워버리겠어.
날려버리겠어.
덤벼.
계획했던 포로로 잡힌 공단 직원이 있어. 어서 저 랜드브레이커들을 처리하자.
바로 지금이야.
이상.
이걸로 끝이야. 이건 어때?
감사합니다. 정말 창피하네요. 저 따위 좀...
좀도둑이라니. 그래도 보통 민간인에게는 랜드브레이커가 꽤나 위험한 존재일 텐데요.
음? 모습을 보니 엔드필드에서 오셨군요. 그럼 앵커는 이미 해결된 건가요?
기지는 지금은 안전해요. 하지만 랜드브레이커의 침입은 확실히 예상 밖의 일이었어요. 저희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온 거고요.
랜드브레이커들을 모조리 해치우는 건가요?
그것도 필요하긴 하죠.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동 경로를 확보하는 거예요. 기지 내부에 부상자들이 너무 많아서 한시라도 빨리 기지의 정상 운영을 회복해야 하거든요.
알겠어요. 이미 한 번 못난 모습을 보였으니 더 이상 여러분에게 폐를 끼칠 순 없죠. 그럼 저는 시설 상태만 확인하고 돌아갈게요. 아, 혹시 가시는 길에 제 두 형제를 만나시면 저를 찾아오라고 전해주세요.
무슨 소리지? 머리통을 부숴.
받아라, 펠리칸. 놓치지 않겠어. 여기까지야. 어때, 관리자? 받아라.
이번엔 쉽네.
우리의 목적은 폭력이 아니야. 계속 앞으로 나아가자.
전선은 다 잘라버려. 스위치도 부숴버리고 상자도 다 때려 부수는 거야. 리더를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란 말이야. 동료를 더 불러와야겠어. 잘 버티고 있으라고. 사냥감이다. 제 발로 찾아왔군.
준비됐어? 잠깐 숨 좀 돌려. 이건 어때? 받아라. 받아라.
지원해준 바로 지금이야. 언제든지 연속 공격.
<laughs> 다 잡은 먹잇감이군. 이거나 먹어라.
시컨 받아라. 내가 도와줄게. 지원 도착. 시컨. 펠리카. 놓치지 않겠어. 여기까지야.
얘네들은 꼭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없는 것 같아. 어때? 괜찮아?
조금 이상해. 랜드브레이커들은 분명 이쪽에 자리를 잡았는데 정작 주변 물자들에는 손을 댄 흔적이 없어.
피해가 적으면 좋은 거 아니야?
합리적이지가 않아. 이런 떠돌이 집단이 거주지를 습격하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생존 물자가 필요하기 때문이니까. 그래서 난 상황이 더 안 좋을 거라 생각했었거든.
좋은 물건에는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고 그냥 여길 지키고만 있는 거야? 그럼 약탈보단 점령에 가까운 것 같은데?
점령이라고?
관리자, 펠리카 감독관, 나랑 정리팀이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어? 부엉이 삼촌이잖아! 근데 왜 너희 둘만 챙기는 거야?
랜드브레이커 문제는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일단 프로토콜 코어를 배치하는 게 먼저야. 안드레 씨랑 작업자분들도 곧 도착하실 테니까 일단 여기 있는 불법 건축물부터 처리해두자.